소성이 강력 추천합니다. 지리산에서 100% 국산 콩으로 만든 전통 방식 수작업 메주 예약을 받습니다. 진상명가 010-5519-2231.
안녕하세요, 박사님.
예, 우리 대무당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떻게 새해는 좀 좋은 소식들이 있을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좋은 꿈 꾸셨습니까?
<laughs> 예, 꽃삽니다.
예, 저희들이 지금 새해부터 이곳 대무당님을 찾아뵌 것은 다름이 아니라 지난번 저희 방송 출연하시고 나서 윤석열 칠성초의 기적을 보여주셔가지고 저희들이 깜짝 놀랐습니다만은 그때 뭐 불꽃 하나가 살아서 움직이면서 뭐 윤석열 대통령께서 반드시 살아서 돌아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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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자기 자리를 찾아간다. 라고 말씀을 주셨고 올 1월 2월 달에는 윤 대통령이 어렵다.
예, 그렇게,
예, 어렵다고 공수를 내려주셔가지고
예,
저희들이 많은 기대를 가졌습니다만은 1, 2월은 현실적으로 어렵다라는 공수를 내려주셔가지고 하지만은 윤석열 대통령의 칠성초는 갑자기 타올랐기 때문에 반드시 살아서 돌아온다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예, 예,
그런데 지금 어제 밤늦게 법원으로부터 윤석열 대통령의 추가 구속영장이 발부됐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은 오는 18일 날 윤석열 대통령께서 구속 만기 석방을 기대했습니다만은 많은 분들이 구속 만기로 석방된다고 예언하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만은
예, 예, 예,
근데 유일하게 우리 지금 대무당님께서는 1, 2월은 어렵다. 그리고 칠성초의 기적을 봤을 때는 윤 대통령 반드시 살아 돌아와서 자기 자리에 찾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그런데 정말로 오는 18일 날 윤 대통령의 석방은 완전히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발빠르게 이곳에 찾아뵙게 된 이유가 그것입니다.
예.
자, 그때 점사에서는 어떻게 왜 윤 대통령이 1, 2월 달은 어렵다고 보셨습니까?
저는 우주의 공수를 그렇게 받았습니다. 1, 2월 이게 상반기는 어렵다.
예.
상반기는 어렵지만은 분명히 저는 이 칠성초에 이 우주의 하늘의 답을 받았습니다. 분명히 살아서 돌아옵니다. 좀 늦지만은.
그때 이제 저희들이 칠성초의 기적을 봤습니다만은 지금 그 당시는 칠성초가 살아서 움직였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예.
근데 지금 오늘 보면은 칠성초가 전혀 지금 살아서 움직이지 않고 있어요.
예, 예.
지금 우리 우리 저기 대무당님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날은 막 칠성초 한 초 한 자루가 그냥 막 쑥쑥 막 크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예. 네.
근데 오늘은 전혀 그런 기색을 보이지 않습니다.
예. 저기 지금은 시간이 아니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윤 대통령님이 이게 살아서 돌아오는 그 시점이 아니니까 조금 늦어지지만은 분명한 것은 살아서 돌아오신다.
예. 예. 분명하게 살아서 돌아온다.
네.
하지만은 1, 2월 달에 살아서 돌아오기는 어렵다.
예.
자, 저희 방송 나오고 난 이후에 많은 분들로부터 아마 그 사주 상담을 받으신 걸로 알고 있고, 또 뭐 연초니까 연초에 또 사주 상담, 이제 신년 병오년 신년 사주 때문에 또 많은 분들이 상담을 했을 걸 알고 있습니다만은, 뭐 상담 후에 뭐 아주 뭐 보람 있는 일이 하나 있었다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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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환자들이 기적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아, 뭐 어떤 경우였습니까?
예. 수술을 받고 굉장히 그 상태가 안 좋은 상태였는데 수술 받고 바로 그 뒷날 퇴원을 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유,
예. 그래서 감사하다는 제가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 수술 후에 퇴원이 거의 불가했는데, 예, 수술하고 바로 퇴원일까 하다.
네. 예. 바로 짐 싸고 집으로 간다고 그런 그 연락을 받았을 때는 참 제가 뿌듯합니다.
예, 예. 자, 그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윤 대통령께서 1, 2월 달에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지금 뭐 다 믿고 있습니다만은,
네. 네.
근데 우리 대무당님께서 점사 주신 대로 지금 18일 석방은 사실상 물 건너갔습니다.
예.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추가 구속영장이 발부됐으니까. 근데 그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다 1, 2월 달에 석방된다고 점사를 주셨는데 유일하게 지금 1, 2월은 어렵다 라는 점사를 주셨고 지금 그게 현실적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저희들이 지금 이곳까지 달려왔습니다만은,
예. 네.
병오년 새해 윤석열 대통령과 관계된 어떤 뭐 특별한 점사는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뭐 어떤 거였습니까?
예, 분명히 조금 늦어지지만은 상반기는 저는 어렵다고 나왔거든요.
예.
병오년에.
예.
그렇지만은 분명한 것은 윤석열이는 내 자리 내 찾아 들어온다.
예.
나온다.
예.
살아 돌아온다.
예.
그걸 저는 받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대무당님의 말씀대로 현실적으로 1, 2월은 어렵다.
예.
하지만은 반드시 살아서 돌아온다.
예.
그리고 자기 자리를 찾아갈 거다.
예.
라는 말씀에는 전혀 흔들림이 없군요.
예.
하지만 그 살아 돌아온다는 그 시점은 언제일지까지는 모르겠다.
예. 이 날씨가 여름 장마 날씨 같은 시국이기 때문에 그 날짜는 정확하게 언제 뭐 몇 월 달에 이것은 하늘에서 안 줍니다.
예. 예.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살아서 돌아온다.
분명한 살아서 돌아온다.
네.
그러면은 지금 사실은 그 말씀에 저희들이 일부분이 좀 걱정되는 부분이 지금 현재 돌아가는 분위기는 1, 2월에 살아서 나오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네.
현실적으로는.
예.
그렇다면은 혹시 정신적으로는 엄청난 스트레스와 아마 그 중압감, 압박감이 시달릴 겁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김건희 여사도 마찬가지고 구치소 생활에 조금 불편함이 있거나 힘든 일이 혹시 있을 수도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뭐 안 좋은 아주 극한 상황까지 갈 수도 있습니까?
우리 모두 불을 밝히고 촛불은 뭡니까? 육신을 의미합니다.
예.
이 향은 우리가 이렇게 신령님 전에 바치든지 부처님 전에 바칠 때는 향은 영혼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초는 자기 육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윤 대통령을 참 우리 모두가 너무 촛불 공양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 그 고비고비를 넘기실 겁니다. 어려움이 오시더라도 건강에 고비가 넘어갈 것입니다.
네, 정말 어려운 고비들이 많을 텐데, 참 윤 대통령의 그 희망 섞인 이야기들이 저희들이 잘 이렇게 전개가 됐으면 너무 좋았을 것을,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 근데 정말 냉정하게 공수받은 대로 말씀을 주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매우 아쉽고 한탄스럽습니다만은 이 뭐 공수라는 게 아주 뭐 냉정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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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지금 현실로 이 시점, 이 시각을 봤을 때는 복통이 터지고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우리 그 윤 대통령 지지하는 분들은. 그렇지만은 조금만 더 인내하시면은 좋은 소식이 분명히 올 겁니다. 좋은 소식이 살아 돌아오는 그런 기적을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윤 대통령의 지지자분들 지금 어젯밤에 그 속보를 보고 정말 뭐 아주 비통해하고 계실 겁니다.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무당님께서는 그 점사를 내리시고도 오늘은 썩 그렇게 기쁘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기쁘겠습니까? 그러나 저는 우주의 공수는 분명히 윤석열이는 죽질 않는다. 분명히 자기 자리 찾아 들어온다. 그는 공수는 변함이 없습니다. 조금만 인내하시고 이 우리 2026년 병오년에는 실망하지 마시고 그 활기차게 응원과 용기와 희망을 잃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끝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특별히 뭐 전하실 말씀 없습니까?
홀로 싸우고 계신다고 참 가슴이 찢어지고 찢어지고 망갈래가 찢어집니다. 그러니 미약하지만은 저 기도가 대통령께 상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불꽃같이 타오르는 그 에너지가 우리 대통령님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꼭 살아서 돌아오십시오.
그리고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응원하고 있는 지지자분들을 위해서도 위로의 한 말씀을 주신다면요.
우리 참 윤석열님을 한 마음 한 뜻으로 낮이나 밤이나 참 자는 시간 외에는 항상 석방기원을 하고 건강기원을 하시는 우리 지지자 여러분, 이 올해는 병오년은 좀 특별합니다. 그러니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님은, 우리 대통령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될 것이니 희망을 가지십시오.
예. 아무쪼록 이렇게 연초에 바쁜 시간 이렇게 쪼개서 저희들에게 방송에 참여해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법주가 이 저 뭐지 청국장 분말 마니아가 됐는데 한번 뜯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숫가루 같이 생겼죠, 여러분? 미숫가루처럼 생각을 하셔가지고요. 요거 타서 드시면 굉장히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고요. <laughs>